구독과 좋아요 알림 그리고 멤버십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지방살이를 했습니다. 지난 한 10일 정도 했나요? 본인이 쭉 다니면서 일반인도 만나고 학교도 가서 만나고 대학생도 만나고 또 직접 배달도 해보기도 하고 하면서 우리 국민들이 느끼고 있는, 우리 상공 소상공인이 느끼고 있는 문제점들을 다 눈으로 직접 보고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가장 아마 본인이 느낀 게 뭐냐면 이 치킨 배달을 하면서 배달의 문제, 이거를 굉장히 심각하게 느낀 것 같아요.
그때도 저기 페이스북에도 쓰고요. 예, 또 뭐 라방에서도 좀 언급도 하고, 바로 저 사진입니다. 진주에서 치킨 그 포장부터 배달까지 현장 체험을 하면서 거기서 이전부터도 알고는 있었지만 막상 또 현장에 가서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니까 그 심각성을 더 느낀 거죠.
네.
근데 지금 불경기로 인해서요. 그 뭐 13조 뭐 소비 쿠폰 풀었다지만 한 달 반짝 뭐 3점 몇 퍼센트 소비자 판매 효과 나고 그 다음 달 그 그대로 그 비슷한 거 까먹었잖아요.
네.
그 정도로 이제 예, 지금 그 자영업자 거의 폐사 상태인데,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저기요 2만 원 정도 그 배달 앱으로 주문을 하면요, 저 업자들, 소매업자들, 음식 그 요식업자들이 한 6천 원 정도는 저기 배달 앱에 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네. 6,000원.
6천 원?
와.
이게 말이 됩니까?
30%, 30%.
30%?
예, 예.
네.
그리고 배달의 민족 해갖고 처음에는 배달의 민족이 우리 민족의 상징어 아니에요.
네.
아, 저게 뭐 민족 자본주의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그 독일 자본에 그냥 거액받고 팔아먹었잖아요.
팔았죠. 네.
저게 배달의 민족도 아니고 외인 구단이에요.
배달의 독일입니까?
예.
네.
아, 그리고 쿠팡 이거, 예, 완전히 뭐, 그렇죠.
미국 회사죠. 네.
예. 이런 데가 지금 폭리를 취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거는 조금 이 시장 논리에 맡겨둘 수가 없는, 예, 우리 헌법 119조 2항이 여기에 적용이 돼야 되는 거죠. 예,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조정. 예. 그 조정의 필요성을 이제 한동훈 대표가 진주 현장에서 느낀 거고, 그거 문제의식을 박정훈 의원이 받아가지고, 예, 오늘 뭐 독과점 관리에 대한 무슨 그 법안 개정안을 발의를 하게 된 거죠. 예.
자, 오늘 박정훈 의원이 기자회견하는 장면 한번 감독님 한번 볼까요?
문제, 이게 자영업자들의 삶을 옥죄고 있는 현실을 바꿔보기 위해서 법률 개정안을 준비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오늘 이 자리를 찾았습니다. 지금 현재 배달의 민족 그리고 쿠팡이츠와 같은 대형 플랫폼이, 배달 플랫폼이 자영업자의 이익을 과도하게 침해하는 이런 구조가 방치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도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 법률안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배달 플랫폼은 음식 가격의 2%에서 7.8%까지 중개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배달비, 그리고 결제 수수료, 그리고 부가가치세 이런 것들까지 받고 있는데요. 이 모든 금액을 더하면 음식 주문 금액의 30% 안팎의 금액을 자영업자들이 부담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총 2만 원을 결제하게 되면 그중에 6천 원 정도를 배달 플랫폼에서 가져가게 되는 거죠. 물론 여기에는 라이더들이 가져가는 금액도 적지 않은 금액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음식 주문에 따른 배달료
자, 이 보시면 알겠지만 박정훈 의원이 오늘 이제 법안 발의를 오늘 했습니다. 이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개정안인데요. 일단 수수료 광고비를 합해서 입점업체 매출액의 15%를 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법안입니다. 지금 배달앱 같은 경우에 업체로부터 주문 금액의 30%를 받고 있는데 이게 이제 너무 과도하기 때문에 이거는 15% 매출액에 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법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시장 지배적 업자들입니다. 사실은 뭐 쿠팡이나 이런 것들은 처음에 적자 감소하면서 막 했다가 이제 딱 독점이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올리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됐는데 결국 이게 이 법안의 유투를 보시면 한동훈 대표가 직접 현장에 가서 이런 어떤 현장의 것들을 느끼고 또 이거를 이제 친한계 의원들이 연구를 해서 결국 이 법안을 내는 방식. 이게 결국은 민생의 어떤 목소리를 실제 법안으로 옮기는 저는 그런 과정이라고 봅니다.
이게 그 한동훈 대표가 민심 경청 로드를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첫 번째로 진주 쪽을 갔었고 아마 뭐 뒤이어서 또 이제 다른 지역도 있을 텐데 저는 그때 한동훈 대표가 저 그 치킨 배달하는 그 모습이 이제 기사로 나오고 뭐 사진도 나오고 할 때 일각에서는 보여주기 쇼다.
네.
이게 뭐 그냥 뭐 이거 배달하면서 뭐 이게 그냥 뭐 하는 척만 한다. 이런 얘기 저쪽 개혁신당 쪽에서 또 그 얘기를 또 되게 세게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또 그래서 그거 보면서 참 성미도 급하다. 이게 저는 분명히 거기서 민심을 경청하고 이걸 어떻게 또 이 정책적으로 녹여 나갈 건지에 대해서 아마 고민을 할 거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그날 당장 이거는 뭐 일일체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 얘기부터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기가 막힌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뭐 저렇게 이제 그 이 법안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거란 말이죠. 이게.
음.
근데 저는 이런 면에서 지금 그 국민의힘 그 지도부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그냥 이 그 여권 정권에 대한 이 문제 제기만 계속하면은 저절로 표가 올 거라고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그게 쉽게 얘기해서 천수답식 선거잖아요.
네. 음.
그런 선거가 지금 <laughs> 통하겠습니까?
음.
아울러서 저런 어떤 그 민생의 아픈 부분, 가려운 부분들을 긁어주는 그런 정책적인 행보도 같이 그 필요하다. 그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오늘 국민의힘이 당 입장으로 공식적으로 발의한 법안이 있는 겁니다. 중국인 부동산 의료선거 3대 쇼핑 방지법 이걸 냈고, 지금 친한계 의원들은 오늘 이 배달앱 문제 이걸 냈어요. 어느 게 더 우리 국민들에게 소득이 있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실사구시, 그다음에 실용 뭐 이렇게 보면은 당연히 후자인데 앞에 거는 굉장히 이제 좀 이념적 접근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반중 정서에 좀 올라타 보자.
음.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제주도 와갖고 뭐 땅 사들이고 뭐 해갖고 그걸로 인한 부작용, 이거는 뭐 우리가 뭐 새로운 현상이 아니에요.
네.
근데 최근에 와서 조금 더 심해질 수가 있다 하는 건데, 근데 저걸 딱 뭐 중국인 맞춤형 저렇게 하는 거 자체가 좀 반중 정서에 올라타서 뭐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저거는 우리 헌법 46조 국회의원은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
음. 음.
근데 중국 반중국인법 저렇게 내는 게 국가 이익에 부합되는 건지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는 저런 식의 접근은 도움이 안 된다고 보고, 오히려 이제 이거 했잖아요.
네. 음.
이제 한동훈 대표가 민심 경청 로드 그 후속 물론 이제 이런 거 하는 거 저는 계속 좋다고 보고 2탄, 3탄, 4탄 계속 나와야 되고요.
음.
민심 경청 로드는 로드대로 하면서요.
음.
또 한 가지 신경 써야 될 게 있어요.
네.
뭐냐면 이 윤석열 정치가 망가뜨린 보수의 그 아성들 있잖아요.
음.
군인, 의사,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음흠.
이런 데를 좀 제대로 그들이 다시 기능할 수 있도록 각별한 신경을 써야 됩니다.
네. 음흠.
그걸 위한 뭐 여러 가지 법안부터 정책들을 만들어내야 돼요.
네.
예.
좋은 지적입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국민의 민생을 살핀 것뿐만 아니라 보수의 어떤 기반 틀, 이거를 되살리는 작업들, 이걸 이제 동시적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국민들이 오늘 보시고 어떤 게 과연 진짜 국민들에게 와 닿는지. 제 지인도 이게 사실은 뭐 일식집 이제 거기를 이제 하고 있는데요.
뭐 이야기 들어보니까 진짜 배달할수록 손해래요. 안 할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요.
안 하면 이게 이 영업을 할 수가 없고 하면 손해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늪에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거를 어떻게 하든지 정치권이 빨리 법안을 만들어서 어떤 이걸 좀 해결해 주는 거 저는 반드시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이걸 보면서 아, 이게 법으로 이거를 이제 좀 조정할 수 있는 게 아직까지 없었나?
네.
이게 사실은 그 배달의 민족 이 배달 앱의 뭐 이 과도한 그 배달 수수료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중소 상인들도 힘들고 또 소비자들도 힘들잖아요.
네.
가격이 뭐 천정부지로 계속 오르니까. 근데 뭐 이게 아직까지도 이거를 조절하는 법안이 없었나? 이게 굉장히 좀 그게 좀 오히려 좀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그 예전에 다 기억하시잖아요.
음.
그 타다금지법 갖고 민주당이 얼마나 그거를 오랫동안 그걸 했어요.
음.
근데 오히려 그거는 일반 시민들한테 불편을 초래했었잖아요.
네.
지금까지도 이제 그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이 다수 정당이라고 하는 민주당이 뭐 하나 건드려 온 게 없다 지금까지.
음.
그것도 참 놀라운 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자, 어쨌건 정말 누가 국민을 위하는 것인지 이런 행동들은 이제 판단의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